안녕하세요. 우리 여자들 정유입니다. 여러분 요즘 너무 춥죠? 진짜 날씨가 미쳤어요. 이 너무 추운 올겨울에 제가 정말 잘 쓰고 잘 입을 것들을 좀 추천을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짠! 이 패딩이에요. <laughs> 요즘 해가 지나면서 점점 점점 추워져가지고 이런 제대로 된 패딩 하나쯤은 꼭 있어야 할 것 같은데 특히 요즘에 이런 폭스퍼 패딩이 진짜 유행인 것 같아요. 털 달린 패딩. 그래서 저도 이거 하나는 사고 싶어가지고 진짜 제품을 많이 비교를 했어요. 예쁜 거 사려고. 근데 결과는 완전 대성공입니다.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저는 베니토라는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고 그때 아우터 위크인가? 할인을 해가지고 26만 원인가 구매를 했는데 지금도 비슷하게 할인 판매를 하는 것 같아요. 일단 진짜 예뻐요. 제가 이 퍼 패딩 비교를 엄청 많이 했는데 한 10만 원대 정도로 되면은 이 퍼 자체가 좀 없어 보이는 제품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한 20만 원대는 넘어야지 좀 이 퍼 퀄리티가 좀 있겠다 싶어서 퀄리티를 엄청 따져가면서 구매를 했는데 결과는 진짜 대성공! 특히 이 베니토 패딩이 이 퍼가 엄청 과할 정도로 진짜 풍성하거든요. 그래서 자칫하면은 좀 과한, too much하면 어떡하지? 엄청 걱정을 했는데 웬걸 여러분, 이 퍼는 과할수록 예쁜 것 같아요. <laughs> 너무 too much하기 딱 그 전까지의 적당한 풍성한 퍼라고 보시면 되고, 저는 제일 좋았던 게 이게 지퍼도 있고 똑딱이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잠그고 싶은 부분만 이런 식으로 똑딱이로 이렇게 딱 잠그면은 되게 입고 벗기 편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렇게 딱 위에 잠궈주면은 퐁실퐁실한 퍼가 약간 목도리 역할을 해줘가지고 목까지 따뜻해요. 이 모자도 진짜 크고 이 퍼가 진짜 커가지고 이렇게 적당히 이렇게 쓰면은 겨울에 이렇게 뽀얗게 사진도 엄청 잘 나오고 진짜 얼굴 소멸 컷을 만들어주는, 이렇게 귀까지 따뜻하게 할 수 있는 그런 패딩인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만족하고, 이제 이렇게 허리 라인이 들어가 있는 좀 여성스러운 디자인들은 패딩이 또 부해지면 안 되거든요. 얘는 패딩 재질 자체가 되게 얇아가지고 진짜 안에 뭐 껴입고 입어도 절대 안 부해 보이는 핏이에요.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휘뚜루마뚜루 잘 입어지고, 제가 진짜 여러분 지금 앞에 공사를 해가지고 좀 시끄러울 수도 있거든요. 최대한 마이크 가까이 말하긴 할 건데 좀 시끄러울 수도 있어서 자막을 조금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죄송해요. 이런 퍼 패딩 뭔가 정착하지 못하셨던 분들은 이 베니토 제품 한번 구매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또 여기 소매 부분이 이렇게 시보리처럼 짱짱하게 돼 있어가지고 이 손목에 아주 추운 바람이 들어오지 않아요. 끄떡 없습니다. 삿포로에서도 아주 잘 견딜 수 있지 않을까 싶고 이 퍼를 탈부착을 할 수 있는데 사실 저는 이 퍼가 너무 예뻐서 절대 빼가지고 입지 않을 것 같아요. 어쨌든 너무 추천드리고 그리고 나서 혹시 블랙코트 유목민 있으신가요? 뭔가 일자 핏, 정핏 블랙코트 찾으시는 분들 있으신가요? 그러면 이거를 한번 사보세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약간 오버핏이면서도 일자핏의 블랙코트를 너무 구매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찾고 찾다가 저의 wishlist에 뭐 던스트 브랜드도 있었고 뭔가 이 일자 코트로 유명한 브랜드들도 있었고 많았어요. 근데 그중에서도 요거를 구매를 했는데 결과는 대만족입니다. 요거는 위드윈터에서 구매한 핸드메이드 코트고요. 자체 제작 상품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조금 더 퀄리티가 있는 느낌? 일단 이 블랙 코트는 뭐니뭐니 해도 핏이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저는 옷을 살 때 핏을 엄청 자세하게 보고 사거든요. 얘는 10만 원대? 13만 원인가? 그 정도로 엄청 가격도 괜찮고 이 코트 핏이 진짜 예쁩니다. 딱 뭔가 여기 어깨 쪽에 약간 패드가 있어요. 이런 정핏은 이런 패드가 살짝 있으면은 어깨 라인이 딱 직각처럼 떨어져가지고 더 핏이 더 예쁘고 그리고 이런 어깨뽕이라고 하나요? 그런 게 좀 들어가 있으면은 얼굴이 좀 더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요. 이게 딱 그런 핏이더라고요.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딱 받았을 때 여기 주머니가 완전 다 붙어 있는 거예요. 그냥 완전 그냥 박음질 돼 있듯이 너무 촘촘하게 박혀 있어가지고 이거 뜯어도 되나 싶었는데 뜯으니까 주머니가 되었습니다. 당황하지 마시고 여러분들도 과감하게 뜯어보세요. 여기 안쪽에 이렇게 내피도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이고 진짜 핏이 너무 예뻐요. 저처럼 키가 좀 작으시고 제가 159 점 얼마인데 거의 160에 가까워요. 그래서 160이라고 하기에는 좀 양심이 찔리고 159라고 <laughs> 하고 다니긴 하는 네, 그런 키 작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키장녀들 뭔가 핏 예쁜 블랙코트 사고 싶다 하시면 요거 완전 추천드리고 싶어요. 핏이 예쁘고 그래서 겨울에 정말 자주 입을 완전 강추. 그래서 저는 이런 기본템만큼은 진짜 자기한테 핏이 예쁜 걸로 하나쯤 구비를 해놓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제가 지금 입고 있는 니트인데요. 얘는 배드레스 쇼핑몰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엄청 오버핏에 모헤어처럼 털이 되어 있는 니트인데요. 얇기도 얇지만 되게 하나도 부함이 없어요. 이런 어깨 라인이나 이런 부분이 보통 이런 오버핏 니트들은 이렇게 도톰해가지고 여기가 약간 부해 보이고 뚱뚱해 보이거나 뭔가 아우터를 입었을 때 좀 답답한 그런 니트들이 많아서 요거는 요 부분이 진짜 하나도 안 부해 보이게 차르륵 떨어지고 그리고 핏도 굉장히 예쁩니다. 재질은 되게 얇은 편인데 여기 겉에 털이 있어가지고 좀 따뜻하면서도 겉보기에 되게 따뜻해 보이죠? 그래서 이런 오버핏 니트 하나 있으면은 가을에는 요거 하나만 이렇게 입고 겨울에는 껴입기도 좋으니까 이런 핏 예쁜 니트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되게 예쁩니다. 그리고 이 털이 되게 잘 빠질 것 같잖아요. 그래서 약간 처음에 저희 엄마가 이 옷을 보고 이 뭐 이런 걸 샀냐면서 막 그랬거든요. 근데 얘가 털이 생각보다 많이 안 빠져요. 그래가지고 이제 엄마들이 좋아하는 옷, 엄마가 이거 막 빨래 돌리시더니 생각보다 털 안 빠지네 이러면서 엄청 만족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상당히 좋아요. 부들부들한 그런 니트? 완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뭔가 디자인도 되게 힙하게 국기가 이렇게 <laughs> 그려져 있어가지고 굉장히 유니크하고 예쁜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스카프예요. 요즘에 이런 미니 머플러가 좀 뭔가 위에 상의랑 세트 구성도 많고 그렇잖아요. 근데 요거는 단독으로 판매를 하고 있는 제품이고 하이원스 쇼핑몰에서 제작을 한 머플러입니다. 이렇게 로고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 그쵸? 컬러가 되게 다양한데 저는 흰색을 구매를 했거든요. 너무 그 패션의 포인트가 너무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또 가지고 왔어요. 제가 얼마 전에 그 겨울 하울에서 이거 보여드렸는데 이게 약간 재질이 복실복실한 털 재질이라서 훨씬 조금 겨울스러운 느낌이 나요. 그리고 컬러가 진짜 다양한데 보통 이제 무난하게 검은색을 많이 구매를 하시거든요. 근데 저는 혹시 몰라서 검은색 말고 흰색을 구매했는데 좀 검은색 말고 컬러가 있는 색깔을 사시는 걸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은 이런 흰색이나 컬러감 있는 게 은근히 잘 매치가 되거든요. 이 흰 색깔을 이제 all black 코트를 입고 이렇게 여기 포인트를 줘도 너무 예쁘고 그냥 흰 색깔 니트 같은 거 입고 포인트를 줘도 너무 예쁘기 때문에 진짜 뭔가 연말 느낌이 낭낭하게 나는 그런 느낌? 그리고 이제 목이 예민하신 분들 있잖아요. 저는 목이 예민해가지고 목티를 못 입고 목도리도 잘 안 하거든요. 근데 얘는 조그만하니까 이렇게 맸을 때 별로 거부감이 없어요. 그리고 까끌까끌하고 하지도 않고 그냥 머플러 하나만 했는데도 완전 만족합니다. 이렇게 포인트 하나로 그 패션의 느낌이 완전 달라지고 그리고 이게 미니미한데도 은근히 따뜻하거든요.
그래서 겨울에 이제 목 워낙에 다 드러내고 다니면 너무 춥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조그만한 거라도 하나씩 메고 다니면 좋을 것 같아요. 짠! 요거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요거는 후리스예요, 후리스. 그냥 흰 색깔 후리스인데 요게 또 저렴해요. 가격도 29,800원인가? 그렇게 돼 있었고 러닝스튜디오라는 브랜드 제품인데 제가 이거를 이제 인스타 릴스로 추천한다고 영상을 만들었는데 그게 막 조회수가 200만이 넘고 그래가지고 이게 품절이 되고 막 그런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판매를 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러닝스튜디오의 그 발열 후리스 자켓입니다. 저는 화이트 색깔을 구매를 했고 M 사이즈를 구매를 했고요. 이게 전체 다가 발열판이 아니고 여기 어깨랑 목 부분에만 발열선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가 따뜻해지는 옷이거든요. 입는 전기장판 같은 옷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방법은 그냥 여기 이렇게 안쪽에 선이 있는데 여기에 보조 배터리를 연결을 해가지고 전원을 켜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정말 빠르게 여기가 따뜻해져요. 제가 이거를 진짜 출퇴근할 때도 많이 입고 입어봤는데 진짜 웬만한 얇은 패딩보다 훨씬 따뜻해요. 그래서 너무 추울 때 껴입기도 좋을 것 같고 저는 이제 사무실에 혼자 있다 보니까 뭔가 난방을 틀기가 좀 아깝거든요. 뭔가 한 푼이라도 아껴야지 뭐 그런 느낌이라서 잘 안 틀긴 하는데 그럴 때마다 사무실에 놔두고 이거 한 번씩 입어주고 덮어주고 이러면 되게 좋더라고요. 뭐 정말 휘뚜루마뚜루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으로 완전 추천드리고 싶어요. 무난무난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이번에 삿포로 갈 때 너무 추울 것 같아서 이거 가지고 가가지고 얼마나 따뜻한지 좀 더 입어보려고요. 이제 밑에 하의를 좀 보여드릴까요? 이거 바지를 입고 있습니다. 겨울 반바지예요. 근데 겨울 반바지가 은근히 실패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얘는 에드모어라는 쇼핑몰에서 연말로 할인을 해가지고 구매를 해봤는데 생각보다 되게 괜찮아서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널널한 두꺼운 반바지가 겨울에 은근히 잘 입어지더라고요. 크롭 아우터들이나 그런 거에 막 휘뚜루마뚜루 잘 입어지는데 요거를 구매를 해봤는데 여기 허리는 조금 잡아주면서 여기가 이렇게 볼륨감 있는 약간 호박바지 같은 느낌이라서 바지인데도 약간 치마처럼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이렇게 널널해야지 뭔가 허벅지도 더 얇아 보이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구매를 했고 만족하고 있습니다. 은근히 두껍고 여기 그 벨트 넣는 선도 있어가지고 이게 허리를 더 쪼아서 입을 수도 있고 그런 느낌? 정말 휘뚜루마뚜루 입어질 수 있는 반바지로 추천드리고 골반이 넓지 않으신 분들은 이런 핀턱 스타일 입으시면 좋거든요. 슬랙스나 뭐 이런 것도.
귀엽게 잘 입어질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요거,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스타킹인데요. 요거는 유리 스타킹 같아 보이는데 기모 스타킹이에요. 요즘에 이런 게 엄청 많이 나오더라고요. 안에 털이 있어요. 그래서 웬만한 바지보다 엄청 따뜻한 스타킹이거든요. 요거는 제가 공구홀릭이라는 곳에서 15,000원 정도로 구매를 했는데 이게 브랜드마다 엄청 많아요. 근데 저는 최대한 좀 저렴한 거를 구매를 했는데 나름 만족스럽습니다. 네, 만족해요. 저는 이거 구매할 때 다리 라인이 엄청 예뻐 보인다고 해가지고 진짜 얇은 줄 알았거든요. 생각보다 너무 두꺼워서 놀랬고, 근데 걱정하면서 입어봤는데 생각보다 다리 라인은 그렇게 해치지 않는 그런 느낌이라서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살짝 두께감이 있어가지고 입을 때는 부츠나 약간 발목 라인에 조금 티가 나거든요. 그래가지고 발목을 가려주는 신발 신을 때 좋을 것 같은. 그래서 요즘에 너무 신박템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서 이제 또 어릴 때는 막 추위 그런 거 모르고 살았는데 좀 나이가 드니까 춥더라고요, 확실히. <laughs> 왜 엄마들이 그렇게 잔소리를 하는지 좀 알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이 스타킹이 딱 그 엄마들의 잔소리를 차단시켜줄 수 있는 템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한 개만 사도 겨울 내내 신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잘 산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제가 지금 바르고 있는데 요거예요. 닥터벨머 립밤 핑크. 이거 제가 하도 추천해가지고 좀 지겨우시죠? 근데 이거는 진짜 널리 널리 알려야 된다 싶어가지고 한 번 더 가지고 왔는데 진짜 촉촉 립 베이스로 이거 진짜 꼭 써보세요. 제가 지금 안쪽에는 이거 입큰 퍼피 글로우 틴트 4호 핑크 베어를 바르고 있고 이제 그 위에다가 이렇게 베이스로 이거 바르고 요거를 지금 발라줬거든요. 요게 엄청 맑은 투명한 핑크 색깔이에요. 그래가지고 진짜 보일 듯 말 듯 비치게 올라가는데 저는 요거를 이렇게 촉촉 립 바르고 이렇게 오버립 하듯이 이렇게 해주거든요. 그러면 입술이 진짜 예뻐 보여요. 약간 블러한 듯하게 번지듯이 오버립이 돼가지고 여기가 자연스럽게 인중도 짧아 보이고 윗입술이 좀 이렇게 확대되는 그런 효과도 있고 진짜 너무 좋아요. 이거 치크로 바르면은 사람들이 피부 너무 좋아 보인다 이렇게 말까지 해주는 다용도템이라서 완전 추천드리고 싶고 이게 립밤의 역할도 정말 잘합니다. 이렇게 발라놓으면은 촉촉하게 하루 종일 있을 수 있어가지고 저는 이거 집에도 하나 있고 사무실에도 하나 놔두고 <laughs> 이렇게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곳곳에 나눠가지고 쓰고 있어요. 진짜 너무 만족하는 제품이에요. 이제 제가 신발도 몇 가지 가지고 왔거든요.
이제 발도 시렵잖아요. 일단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그 저번 겨울 하울에서 보여드렸던 제품 같은데 요거는 온마이원에서 구매한 양털 부츠고요. 제가 이거를 구매할 때만 해도 아 그냥 귀여워서 구매를 했고 자주 신어지진 않겠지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너무 자주 신어지는 거예요. 뭔가 특이해서 구매했는데 은근히 잘 신어지면 기분이 좋거든요. 근데 얘가 딱 그랬어요. 그리고 저 이거 샀을 때 아 이거 때 타는데 어떻게 신지? 이렇게 엄청 걱정을 했는데 생각보다 때도 많이 안 타더라고요. 좋다. 그리고 이게 은근히 귀여워가지고 바지에 신어도 예쁘고 그냥 치마에다가 신어도 귀엽고 따뜻하고 그래서 너무 만족스러운 템입니다. 네, 그래서 어그부츠만 신지 마시고 이렇게 좀 특이하면서도 귀여운 양털 부츠도 한번 신어보세요, 여러분. 요거 마지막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것도 신발인데 포르 신발이거든요. 근데 제가 사실 이거를 신은 지 한 2, 3년 된 거예요. 근데 때가 진짜 하나도 안 탔죠. 이런 양털 소재가 은근히 안 더러워지나 봐요. 한 번도 씻지 않았는데 이렇게 신고 좀 더럽습니다. 그래서 포르 신발은 제가 그때 공구로 한번 샀었는데 너무 잘 신고 있어서 아빠한테도 선물을 주고 남자친구한테도 좋아가지고 선물을 줄 정도로 뭔가 지인들한테 선물을 당당하게 줄 수 있는 그런 꿀템 같은 느낌? 그래서 연말 선물 느낌으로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또 이게 가격이 별로 안 비싸거든요. 이거를 저는 맨발로 주로 신는데 발냄새도 별로 안 나고 이제 맨발로 신어도 눈 위에 걸어도 뜨뜻할 정도로 따뜻하고 은근히 이런 겨울 슬리퍼가 가볍게 왔다 갔다 할 때나 이럴 때 운동화보다 훨씬 잘 신어지거든요. 그래서 이거 완전 추천드립니다. 연말에 뭔가 실용적인 선물 하고 싶으시면 이것도 진짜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제가 구매한 제품들 중에서 너무너무 만족했던 겨울 꿀템들을 한번 보여드렸어요. 요즘 진짜 너무 추운데 독감 조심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또 추위 조심하시고 제가 볼 때는 좀 코로나가 끝나면서 사람들이 약간 손 씻는 거를 잘 안 하게 되면서 더더욱 독감이 심해지는 것 같아요. 손도 꼭 잘 씻으시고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진짜 이 추운 겨울에도 좀 따뜻하고 예쁘게 한번 같이 보내봐요, 여러분. 안녕, 감사합니다.